약간 별별 상담소 느낌의 사건인데 여성이 여성을 폭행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50대 여성이 가해자고요. 밤중에 공원에서 40대 여성을 폭행한 사건입니다. 이 50대 여성은 40대 여성의 뒤통수를 때렸습니다. 그리고 생수를 뿌리고 밀치면서 폭행을 이어갔습니다.
자, 소장님, 이 여성과 저 여성 어떤 사이입니까?
네. 아, 네. 이 여성과 저 여성은 바로 이 폭행을 당한 여성은 40대인데 이 때린 여성의 남편의 내연녀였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때린 여성이 어떻게 보면 피해자인데 이날은 가해자가 된 거예요. 근데 사실 이 제목이, 이 기사를 저는 좀 미리 봤었는데 이 제목에 어마어마하게 많은 댓글이 달리고 사람들이 와, 진짜 너무 화난다 이랬었는데 이 때린 여성이 맞은 여성에게 도대체 왜 내 남편을 만났냐?
예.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각서를 써라, 다시는 안 만나게 막 이러면서 화를 냈는데 이 맞은 여성, 즉 내연녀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실제 내 남편하고는 다르게 당신의 남편은 나한테 모든 걸 다 해줘서 좋았어.
예.
이렇게 <laughs> 얘기했어요. 이거 어떻게 해요?
야. 아니 그러니까 이제 우리 신랑하고는 달리 오빠는 나한테 다 해줬어 이런 얘기를 세상에 부인 앞에서 저런 소리를 하면 매를 버는 거 아니에요, 솔직히. 뭐 자기는 진심이었는지 몰라도.
그렇다고 때리면 어쨌건 폭행죄가 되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만 그러다 보니까 조금 전에 박상희 소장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기사에 엄청나게 많은 댓글들이 달렸던 겁니다.
그렇죠, 이제 예. 맞습니다. 자, 그런데 이 아내 가해자, 아내의 혐의는 폭행이 아닌 공갈이었습니다. 이번 사건 체크포인트 짚어보죠. 불륜을 알리겠다. 대체 불륜을 누구한테 알린다고 한 거죠?
당신 남편에게 알리겠다. 이 여성도 유부녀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부인이 가해자가 집에 와서 이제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아까 뭐 달리 내 남편과 달리 다 잘해줬다 이런 얘기들도 생각이 나고 그러면서 이제 카드 내역 같은 걸 다 확인을 해보니까 남편이 집에보다는 이 내연녀에게 돈을 좀 더 많이 썼는지 대략 3천만 원 정도 카드값이 사용이 됐다는 걸 확인이 된 겁니다.
자기들끼리 불륜하면서 아유 많이 썼네.
예. 그러니까 이 아내가 어떻게 했느냐? 남편하고 같이 썼으니까 당신이 반을 내놔라.
예.
그래서 3천만 원을 내놓으라고 한 게 <laughs> 아니라 1,500만 원을 내놓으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거 안 주면 내가 당신 남편에게 불륜 사실을 알리겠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내연녀가 두 번에 걸쳐서 500만 원의 돈을 부인에게 전달한 겁니다.
아, 돈을 줬군요. 자, 그런데 이제 부인이 저 내연녀를 불러서 공원에서 저렇게 폭행을 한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문자를 보낸 뭐 그런 내용도 알려졌더라고요.
네, 불륜을 알리겠다 이렇게 얘기했을 뿐만이 아니라 폭행 이후에도 내연녀에게 수차례 문자를 보냈는데요. 그 내용을 살펴보면 너의 가정은 괜찮아야 하고 내 가정은 왜 망가져야 하는 거냐. 또 너만 온전하게 가정을 지키며 아이들을 위해 사죄하며 살겠다고 같은 문자를 보냈다고 합니다.
뭐 충분히 공감이 가는 문자인데요.
저는 막 착해 보이거든요. 이 정도면 <laughs> 막 설명을 했잖아요. 막 감정을 너는 괜찮고 내 가정은 왜 망가져야 되는데 막 이렇게 정말 진심을 담아서 문자를 보냈어요. 사실 이런 상황에서 정말 화병 나고 분노 일어나고 화나고 정말 욕 나오죠. 그리고 협박하면 안 된다고 하지만 나오죠. 근데 아까도 보니까 쓴 돈의 반만 내라고 얘기하고 이 여성분이 굉장히 센 여성분은 아닌 것 같거든요. 그리고 전 충분히 또 이해가 되는 게 남편이 이렇게 내연녀한테 이렇게 빠져서 하면 여자로서의 나도 너무 괴롭지만 또 내 가정, 내가 평생을 50대가 될 때까지 갖고 놨던 내 가정, 그리고 우리 아이들, 아빠를 정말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아빠, 아이들은 어떻게 해야 되나, 당연히 이런 감정이 일어나죠. 그래서 충분히 이 정도면 사실 공감이 되는 문자 아닌가요? 네.
지금 구재현 님이 나라도 저 정도는 하겠다 이러시는데, 자, 그런데 이제 승현님 조금 이제 안타까운 것이 상간녀 뭐 이런 상대로 이렇게 소송이나 하면 뭐 받을 수 있는데 굳이 이렇게 자력으로 이렇게 하려다가 일이 이 지경까지 된 거 아닙니까?
네. 제가 뭐 절대로 이 가해자를 편들려는 마음은 아닌데 이 가해 여성은 굉장히 가정을 소중하게 생각했어요. 무슨 말인가 하면 공개적으로 소송을 제기하면 다 알 수 있는 거예요. 아이도 알고 친척도 알고 옆에 있는 사람도 알고 우리가 지금까지 갖고 왔던 이 가정이 풍지박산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직접 그 가해인 내연녀에게 이야기하면 두 사이에서 이게 해결이 되는 거예요.
아하.
그리고 이 내연녀만 떠나면 우리 가정은 그대로 온전하게 보존받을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를 하고 우리 아까 소장님 말씀했다시피 저는 너무 합리적인 거예요. 두 사람이 있었는데 1,500만 원을 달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벼 썼는 것만 달라는 거잖아요. 그리고 진짜 구구절절 네 가정은 괜찮고 우리 가정은 이렇게 되어야 돼? 이런 마음이 절대로 가해자 편드는 건 아닙니다. 충분히 공감될 수 있는 부분이라서 정말 저는 가정을 정말 지키고자 하는 마음이 아니었을까. 그래서 불법은 선택했지만 불법 중에 가정이 훨씬 더 중요하지 않았느냐는 거는 제가 갖고 있는 개인적인 어떤 생각입니다.
제가 한 말씀만 좀 드리면, 네, 아마 많은 분들이 지금 이 두 분의 말씀에 공감을 하실 것 같은데 절대로 내연녀를 만나시면 안 됩니다.
예.
개인적으로.
아, 진짜요?
그렇게 되면 이런 일들이 생겨요.
아,
보시면 감정적으로 격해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지금 이분이 지금 왜 우리 사건 문제 다루고 있죠? 재판받아서 그런 거예요.
예.
오히려 본인이 피해자인데 결국은 본인이 가해자가 되고 가해자가 돼서 형사처벌을 받습니다. 그 남는 게 뭐가 있죠? 그러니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성적으로 소송을 제기하든 다른 방법을 찾아야지 내연녀를 찾는다거나 가서 만난다거나 아니면 그 다니는 회사에 뭔가를 뭐 올린다거나 그러면 본인이 오히려 피해자임에도 불구하고 가해자로 둔갑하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그 부분만큼은 좀 이성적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약간 예전에 그 드라마의 영향 때문이 아닐까. 사랑과 전쟁 같은 거 보면은 막 항상 막 머리 막 이렇게 물 뿌리고 막 이런 그런 거에 약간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에 익숙하시다 보니까 아, 이 정도는 해도 그냥 법원도 이해해 주겠지 이게 아니거든요.
그거 다 폭행이에요. 근데 이게 정당방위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예.
절대 아닙니다. 정당방위 아니고 그래서 이 여성도 결국 기소가 됐고 재판까지 받을 수밖에 없었던 거고 이 여성이 아까 조금 전에 합리적이라는 표현을 쓰셨는데 그래 절반씩 썼으니까 절반만 내놔라고 했지만 협박을 하면서 플러스 알파로 돈을 요구한 것이기 때문에 혐의 자체가 협박죄가 아니고 공갈죄입니다.
예.
예, 그래서 본인은 합리적이라고 생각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법적인 잣대로 들여다본다면 이건 공갈죄에 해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공갈죄.
그래서 옛날에 폐지된 그 죄가 부활해야 된다니까요. 저는 개인적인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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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천하고 정말 정말 소시민적인 생각입니다.
진짜?
그 죄 저는 부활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간통죄.
진짜.
그런 어려운 주제를
예, 그 죄.
아.
왜 여기서 그걸
부활해야 되나요?
예, 지나가도록
갑자기 던지시나요?
힘들다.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자, 이 기자, 그래서 법원의 판단은 어떻게 나왔습니까?
네, 그 1심에 이어서 항소심 재판부도요, 벌금 500만 원 그리고 집행유예 1년을 선고를 했습니다. 양형 부당을 이유로 검찰이 항소했는데 받아들여지진 않았습니다. 당시 재판부는요, 피고인이 배우자와 피해자 사이 장기간 불륜 관계가 지속되어 온 것을 알고 감정적으로 격한 상태에서 범행에 이른 점 등을 고려했다. 이렇게 양형 이유를 밝혔는데요. 이어서 피고인이 법적 절차에 따르지 않고 피해자를 직접 만나서 폭행, 협박해 돈을 받은 점 등도 참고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제가 조금 하나를 말씀드리면 벌금형의 집행유예를 붙이는 건 진짜 이례적입니다.
예. 아, 진짜요?
그러니까 저게 벌금 따로 징역형의 집행유예 따로가 아니고 벌금에 대해서 집행유예를 한 거예요.
맞아.
그러니까 사실상 벌금 안 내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내도 되는 거예요. 안 내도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재판부도 조금 전에 두 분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꽤 많이 공감을 한 겁니다.
아, 그렇구나.
그렇다고 이거를 처벌을 안 할 수는 없어요. 불법은 불법이니까.
예. 그렇지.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흔히 보지 못하는 벌금형의 집행유예 선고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그 집행유예 기간 동안에 다른 사고만 안 치면 벌금 안 내도 되는 거잖아요.
안 치면 벌금 안 내도 되죠. 맞습니다.
그죠? 아, 또 그런 또 배려를 하셨구나. 자, 승 의원님.
네.
한 30초 동안에 간통죄 찬성 입장 얘기 정리해 주시죠.
아유, 또 왜 이러세요? 내일 아침에 또 분지북산 납니다. 저희 회사 때문에.
예.
그냥 저는 개인적으로 잘못했으면 잘못했는 행동에 대한 대가를 받아야 되는데 간통죄가 폐지되는 것은 그 사람과 간헐적인 어떤 정교관계를 맺으면 처벌하고 지속적인 정교관계를 맺으면 그게 또 처벌되지 않는 그런 어떤 예외적인 경우 때문에 폐지되는 걸 알고는 있는데 저는 모르겠습니다. 그 죄 없는 것보다 있는 게 저는 마음이 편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절대로 저희 회사와 관계없고 <laughs> 법무부와도 관계없고 아무 관계없는 그냥 소시민적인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알겠습니다.